회주 큰 스님께 선체로 삼배의 예를 올리겠습니다. 모두 앉아주십시오.
예, 반갑습니다. 예, 제가 만든 말 중에서 참 좋은 인연입니다. 이런 말이 있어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참 좋은 인연입니다. 참 좋은 인연입니다. 참 좋은 인연입니다. 예, 법 중에서는 인연법이 최고이고 복 중에서는 인연복이 제일입니다. 예, 인연 잘 지으면 그게 큰 복이지요. 예, 오늘 오신 분들은 예, 인연복을 잘 짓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아마 여기는 억지로 가자 가자 해서 끌려온 사람도 있을 겁니다. 그런데 그것도 다 좋은 복이 될 겁니다. 예, 제가 아까 얘기 듣기로는 우리 간포절에는, 간포도량에는 저 제주도에서 비행기 타고 오신 분도 있답니다. 예, 그게 다 인연이죠. 제주도에는 왜 불교대학이 없겠습니까? 그런데 여기까지 비행기 타고 오시는 것도 다 인연이고, 예, 또 예, 아주 망설여서 수십 년 망설여서 오신 분도 있을 겁니다. 그것도 다 인연입니다. 예, 아무튼 오늘 잘 오셨고, 예, 이 가방 안에 뭐가 있는지를 좀 보겠습니다. 가방 한번 이리 들어보세요. 어떤 분들은 이 가방을 뭐 버버리 가방이다, 어떤 사람도 닥스 가방이다 이러는데, 저는 그런 상표를 모를 때 불교인들이 하도 결집력이 없어서 살인문을 생각하고 이걸 만들었습니다. 시골에 살인문이 있지요. 예. 그 나중에 뭐 사람들이 얘기하기로, 아이고 스님 그거요 닥스 가방인데 그래. 예, 표지에 보면, 표지 가방, 예, 가방 곁에 보면 자크도 봐봐요. 자크도 뭐 무늬가 새겨져 있죠. 예, 여기 불교대학 마크입니다. 조계종 한국불교대학 053 번호 있습니까? 예, 앞에 거는 지역에 따라 다르고 8228이죠. 이게 다 공통입니다. 빨리 입학해라 이 말입니다. 이게. <laughs> 빨리 입학해라.
가방을 열고 이 책을 보시면 기도의 힘이라는 책이 하나 있고요. 기도의 힘. 예, 이거 읽어보시고, 또 하나는 아까 노래 배우셨던 비유디 법요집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예, 이 책은 이번에 특별히, 예, 우리 신입생들에게 무상 보시했습니다. 그냥 드렸고, 예, 이 책 아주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불교개론이라는 책이 있고요. 이 책 한 권을 가지고, 예, 6개월 딱 배웁니다. 6개월. 예, 완전히 일반 대학 강의식으로 하는데, 주로 불교 교리와 명상을 많이 합니다. 명상. 사람들은 요즘 와서 뭐 종교가 필요 없다 이래 하는데, 예, 종교가 필요 없다고 하는 이런 시절에 그러면 극단적인 선택을 하는 사람이 없어야 되는데 그런 사람들은 많이 늘어나고 있거든요. 그걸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명상 힐링이라. 명상 힐링. 예, 그래서 이 시간에는 교리도 배우지만은 명상 힐링 시간을 좀 많이 갖도록 하겠습니다. 마음의 안정, 그리고 마음속에 바라는 바를 어떻게 하면 좀 쉽게 성취할까, 예, 그런 노하우들을 소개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또, 예, 이건 다음 시간부터 바로 들어갑니다. 이 책 두 권은 좀 무겁더라도 반드시 가지고 다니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또 노랑유인물 하나 보시면 대한불교 조계종, 유튜브 불교대학, 한국불교대학 대관음사, 예, 이렇게 되어 있네요. 예, 거기에 창건 이념, 바른 깨달음의 성취와 온 세상의 정토구현. 그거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바른 깨달음의 성취와 온 세상의 정토구현. 예, 요 정토는 부처님 땅, 불국토를 말합니다. 온 세상을 다 부처님 땅으로 만들자 이 말입니다. 예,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바른 깨달음의 성취와 온 세상의 정토구현. 예, 그 아래 3대 지표가 있는데 3대 지표는 근본불교, 세계불교, 첨단불교입니다.
예, 부처님의 근본 정신을 잘 가르치는 그런 불교대학, 근본 불교를 지향하는 불교대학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예, 세계로 나아가는 그런 불교대학이라 해야 된다 해서 중국 칭다오나 미국의 뉴욕 도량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첨단 불교, 예, 이따 또 말씀드리겠지만은 예, 매체를 통한 그런 첨단 불교를 지향하고 있습니다. 예, 그 아래 창건일을 보시면 창건일 92년이니까 올해로 33년째 됩니다. 예, 33년 전통의 불교 대학입니다. 그 다음에 큰절 규모, 주소, 홈페이지, 예, 앱 구글, 다음 카페, 예, 시간 나시면 혹시 다음 카페에 한번 들어가 보시길 바라고, 그 다음에 유튜브로 보시면 유튜브 불교대학이라고 하는 예, 우리 계정이 있고, 그 다음에 BUD 불교TV가 하나 있고, 영어 채널 K 부다빌리지 있고, 중국어 채널 K불타, 예, 이 네 개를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공부하러 오셨으니까 숙제를 좀 드립니다. 유튜브 불교대학, BUD 불교TV, 영어 채널 K부다 빌리지, 중국어 채널 K불타, 예, 이걸 가족들에게 한 명씩 좀 소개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이 숙제 1. 예, 유튜브 불교대학은 매일 아침 6시에 업로드 됩니다. 예, 그러면 다시 유인물을 좀 보시겠습니다. 각도량 K붓다 빌리지 BUD 산해세계 명상센터. 예, 이건 간포에 있습니다. 대단합니다. 가보면. 예, 나중에 한 5월이나 6월경에 그쪽으로 아마 MT가 있을 겁니다. 예, 그때 가서 두루두루 좀 구경을 해보겠습니다. 예, 간포 산중절, 해변절 나누어져 있고, 무문관, 극락봉안당, 또 간포 산중절에는 극락봉안당도 있고 수목장도 같이 있습니다. 예, 그 다음에 해변절. 지금 우리 간포도량은 해변절에서 공부를 하고 계시는데, 해변 힐링마을, 해룡 일출대관음사. 예, 여기 아주 풍광이, 예, 전망이 아주 좋습니다. 그 다음에 경산도량, 칠곡도량, 구미도량 다 8228 붙었지요. 포항도량, 서울도량, 예, 팔공산, 영천, 청도, 지리산, 중국 칭다오, 미국 뉴욕까지. 그 다음에 복지, 예, 사회복지법인 무일복지재단. 예, 거기에 보면 뭐, 별 내용들이 다 있습니다. 요양원, 노인복지센터, 지역아동센터, 우리 집 그룹홈, 기억학교, 주간보호센터, 예, 병원 및 상조, 예, 영천 참좋은요양병원, 교육, 참좋은 이서중학교, 이서고등학교, 어린이집, 유치원 등, 예, 그 아래 명상힐링, K부다 빌리지, 예, 그 아래 기타, 예, 참 좋은 신문사라고 해서 인터넷 신문이 하나 있습니다. 사단법인 NGO BUD, 예, 그 다음 대명사회복지관, 예, 뒷면 가보겠습니다. 예, 한국불교대학 대관음사 불교대학 과정이 그렇게 나와 있고요. 전법사, 교법사 등 쭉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5대 제일 기도 및 기도 시간, 예, 이거 좀 참고해서 보시고, 그 아래 쭉 내려가다 보면 보름 달빛 방생 및 철야기도 뭐 이런 내용도 있고요. 금강경 수행 및 참선, 예, 이 간포 해변절에서 이루어지는 그런 법회입니다. 예, 아주 큰 법회입니다. 보름 달빛 방생 그리고 금강경 수행, 그 시간표 보시고요. 매월 음력 보름날은 달빛 방생, 매월 셋째 주 토요일 저녁 9시 금강경 수행. 예, 이외에 기도라든가 이런 수행은 뭐 강제성은 없고 본인이 좋아하시면 한번 따라 붙여 보셔도 됩니다. 그 다음 그 아래 부속기관, 예, 그 부속기관으로 종무소, 도서출판 좋은 인연, 출판사 이름, 그 다음에 월간 법보시, 불교서점, 예, 그 아래 <clears throat> 찻집, 판매부, 커피참. 예, 요 앞에 커피참 있지요, 커피참. 그 다음에, 예, 노랑유인물 됐고요. 그 다음에 달력이 있습니다, 달력. <clears throat> 예, 달력 맨 표지는 이걸 잘 떼서 벽에 붙여놓고 늘 보라, 늘 친견하라고, 예, 해놓은 겁니다. 우리가 자주 자주 부처님을 그림으로라도 친견하면 부처님을 닮아갑니다.
예, 세상 살기가 얼마나 힘듭니까? 그런데 부처님을 자주 친견하면, 예, 쉬운 일이 많이 생기고 좋은 일이 많이 생길 겁니다. 세상에 어렵다 힘든다 하시지 말고, 예, 늘 부처님을 자주 친견하고 관세음보살을 좀 많이 부르는 그런 불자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예, 이거 아주 아름다운 부처님, 대구 큰절 4층 법당에 계시는 부처님인데, 예, 우리 대구 큰절 같으면 이 세계 법당으로 다음 주부터 돌아갑니다. 세계 법당을 가지고, 예, 대학 강용 의자를 이제 앉아서, 예, 대학 강용 의자를 사용하기 때문에 뭐 그렇게 힘든 점도 없습니다. 아이고 스님이요, 나 이 나이에 무릎도 아프고 또 뭐 머리도 이미 녹이 슬고 그런데 공부가 되겠습니까? 그냥 뭐 왔다 갔다 하면 돼요. 그냥 공부는 법사가 시켜줍니다. 왔다 갔다 하시면 막 저절로 공부가 됩니다. 불교 공부는 억지로 해서 될 일이 아니고 막 결석만 안 하고 열심히 다니시기만 해도 막 저절로 다 입력이 되도록 그래 가르칩니다. 예, 결석만 안 하시면 돼요. 그리고 강용 의자에 앉아 계시기 때문에 무릎 아플 일도 없습니다. 코로나 나기 전에는 다 지금 앉아서 했거든요. 근데 코로나 3년 지난 뒤에 갑자기 다 늙어가지고, 아이고 스님요, 이제 무릎이 아파서 도저히 안 되겠습니다. 그래가지고 강용 의자를 최근에 다 다시 넣었습니다. 예, 그러니까 뭐 이제 뭐 무릎이 아파서 나 못 앉아서 공부 못한다 그런 소리를 할 수 없지요. 아무튼 요 부처님은 그렇게 집안에 가장 위치 좋은 데 딱 모셔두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안에 다시 달별로 들어가서 보시면 이 그림 및 글이 나와 있죠. 1월달, 2월달, 예, 성취와 힐링 도량 K부다 빌리지 3월달. 3월달 이래 보시면, 3월달 이게 그림하고 같이 이래 보시면 그 글자가 무슨 글자인가요? 참선선자입니다. 그게. 제가 문문관 안에 있으면서 머리 깎기도 귀찮고 뭐 누가 보는 사람도 없고 해서 이제 머리를 길렀어요. 예, 머리 길러. 머리를 길르고 한두 달은 머리가 가려워가지고 견딜 수가 없는 거라. 그래도 뭐 끝까지 참았죠. 그래 나중에는 뭐 이제, 예. 그 이제 스님 왜 가렵습니까? 머리 감지 않습니까? 제가 일부러 안 감아 보려고, 한 10개월 정도 견뎠는가? 그거 한번 해보세요. 괜찮아요. 그 큰 공부가 돼요. 큰 공부. 처음에는 하도 가려워가지고 자다가 나도 모르게 머리를 다 깔찌 뜯어. 그래가지고 아침에 일어나 보면 머리가 수북이 쌓였어요. 그걸 아주 인욕으로서 견뎌내야 됩니다. 그래 하다 보면 나중에는 머리카락이 아주 막 윤기가 나는 게 아주, 근데 냄새는 좀 나. <laughs> 아주 그냥 뭐 괜찮아요. 윤기 나고. <clears throat> 아무튼 그렇게 해서 3년 동안 머리를 길렀는데 그 머리카락을 잘라가지고 붓을 만들었어요. 그 붓으로 그 쓴 글입니다, 이게. 그래서 두발 붓으로 쓴 두발 붓. <clears throat> 예, 우리나라에 머리카락, 자기 머리카락 잘라가지고 붓 만들어서 글 쓰는 사람 아마 없을 겁니다. 이게 아마 유일무이하지 않나 생각합니다. 나중에 포교 열심히 하시고 또 열심히 다니게 되면 뭐 또 제 글을 또 하나씩 드릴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3월달 한번 봐봐요. 그게 3월 5일 신입생 입학식, 화요일 저녁반 1학기 개강. <clears throat> 유튜브 불교대학 개교 기념일이라 오늘이 요게. 유튜브 불교대학이 언제 개교했냐면 2020년 3월 5일입니다. 2020년 코로나가 터져가지고 이제 뭐 모든 공부, 모든 절 행사가 중지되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래도 매체가 있다면 그걸 활용해야지 먹고 놀아서 되겠느냐 해서 그냥 뭐 재미 반 뭐 이렇게 시작했는데 이게 뭐 그대로, 그런 대로 뭐 잘 되고 있는 편입니다. 그게 유튜브 불교대학입니다. 예, 재미 반, 뭐 또 뭐 포교에 대한 뭐 임무 반 이렇게 생각해서 했는데, 이 유튜브 때문에 예, 우리 불교대학을 찾아오는 분들을 대관음사 와서 기도 붙이시는 분들이 많아졌습니다. 예, 오늘 아주 잘 오셨습니다. 3월 5일. 예. 근데 이 포교가 솔직히 말씀드리면 코로나 전하고는 확연히 차이가 나요. 포교가 안 돼요, 이게. 공부하러 오라, 공부하러 오라. 암만 해도 이 말 안 들어요. 공부하러 오라 하면 뭐 너희들끼리 해라 하고 안 오는 거예요, 이게. 아까 말씀드렸죠. 이 불교를 제대로 하면 명상을 할 수 있어요. 명상. 명상. 이 명상 굉장히 중요합니다. 명상. 명상 곧 힐링이죠. 힐링. 그리고 불교 공부는 바로 인생 공부거든. 예, 불교 공부야말로 대단한 인생 공부입니다. 이걸 아주 쉽게 할 수도 있는데 아무리 오라 해도 안 오는 거라. 이게. 혹시 오늘 오신 분들 중에서 다음 주에 같이 오실 분이 있다면 대번에 상 드리겠습니다. 상. 오늘 또 데리고 오셨는지 상이 포교상이 많네요. 여기에. 예, 다니시면서 상 좀 타보세요. 아무튼 포교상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달력은 가지고 가셔서 4, 5, 6, 예, 요 달력대로 웬만하면 예, 절 일정이 돌아갑니다. 우리 불교대학 학사 일정이 돌아갑니다. 예, 그러니까 이 달력을 집에서 잘 좀 걸어놓고 신행활동에 좀 신행생활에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예, 다시 말씀드립니다. 공부는 그리 어렵지 않습니다. 그냥 와서 앉아 계시기만 해도 됩니다. 그럼 뭐 공부가 저절로 되도록 가르칠 겁니다. 절대 결석하시지 말고 주위에 혹시 공부할 분이 있으면 같이 좀 할 수 있도록 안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절대 결석하시지 말고 좀 재미있게 예, 좀 다니시면 인생의 큰 덕이 되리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예, 모두 합장해 보십시오. 예, 따라 하십시오. 가버린 시간 다시 오질 않고 세월은 나를 기다려 주질 않네. 한 번의 기회인들 헛되이 버릴까? 만급이 지나도 만날 수 없을 텐데. 예, 이 기회를 좀 잘 잡으시기 바랍니다. 관세음보살.